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AI tool은 아니고요. 제가 컴퓨터를 뭐 포맷을 하거나 아니면 세팅을 새로 했을 때 필수적으로 설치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우리 스마트폰에 보면 블루라이트를 꺼주는 옵션이 있잖아요. 이렇게 화면을 약간 붉게 바꾼다고 해야 되나? 그런 기능을 이제 컴퓨터에서, 그러니까 윈도우 컴퓨터에서 구현해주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오래 전부터 저는 썼거든요. 잘 모르겠네요. 대학생 때부터 썼던 것 같아요. 10년 넘게 쓴 것 같긴 한데, 이게 안 쓰시는 분들은 잘 몰라요. 이게 안 써보면은 모니터가 이렇게 푸르다라는 걸 잘 모르는데, 이걸 써보시면 이제 쓰다가 끌 수 있거든요. 꺼버리면 눈이 굉장히 아파요. 그러니까 굉장히 눈의 피로도를 낮춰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한번 알려드릴 거고, 제 유튜브 요즘 보시는 분들이 보통 40대, 50대, 60대 분이 많아서 아무래도 눈이 좀, 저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조금씩 눈 엄청 피로하거든요. 모니터를 많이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거를 처음 쓰시면 굉장히 붉게 보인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괜찮아요. 근데 그 정상이고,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일주일 정도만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되게 어색하거든요. 왜냐하면 맨날 보던 게 밝은 푸른빛이 있는 화면인데 그게 갑자기 노랗게 보이니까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일주일 정도 쓰셨다가 밤에 한번 꺼보시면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사이트는 justgetflux.com 자막에 넣어 드릴게요. 접속하시면 되고, 무료 프로그램이고요. 제가 그래도 저는 컴퓨터 공학 박사고 10년 넘게 썼던 프로그램이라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다운로드 눌러주시고요. 용량도 별로 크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자동으로 받아집니다. 이 화면 무시하셔도 돼요. 그래서 눌러서 설치 하시면 되고, restart 하라고 나오는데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위치를 정하실 수가 있어요. 아마 서울, 검색하시면 한국은 서울 위치 찍혔죠. 찍혔고, 다른 것도 부산도 될 것 같고, 근데 뭐 서울이나 부산이나 <laughs> 별 차이 없을 것 같긴 하고, 대구는 대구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태구라고 쳐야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OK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게 영상으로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화면이 낮이시면 괜찮은데 밤에 보시는 분들이면 바로 이렇게 노랗게 변할 거예요. 그래서 그 푸른 빛이 빠지는 그 화면이 뜰 겁니다. 근데 제가 처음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 recommend color를 쓰시지 마시고 클래식이라고 된 거 있어요. 요거를 쓰시는 게 조금 덜 노랗게 보여요. 처음에 쓰시면. 이렇게 하시면 좀 어색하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시고 가능하시면 저는 낮에 설치를 하면 좋겠어요. 낮에 설치하셔야 이렇게 서서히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이냐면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바 있잖아요. 이 바에 맞춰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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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추천 세팅은 이렇게 시간에 따라 점점점 노랗게 노랗게 변하는 거죠. 파란색 빛이 빠져서. 그리고 밤에는 굉장히 노랗게 보이고 낮에는 다시 또 쨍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recommended color는 좀 많이 노랗기 때문에 클래식 요게 좀 처음 쓰실 때는 괜찮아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나중에 좀 익숙해지시면 이 본인이 원하는 걸 높여서 좀 덜 노랗게 바꾼다든가 아니면은 좀 더 노랗게 바꾼다든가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사용하시다 보면 이걸 잠깐 꺼야 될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진을 편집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들 때 약간 색감이 좀 중요한 경우에는 이걸 잠깐 끄실 수 있는데, 어떻게 끄시면 되냐면 여기 시작 표시줄에 화살표 눌러보시면 이렇게 태양 모양, 이게 이제 f.lux로 우리가 설치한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disable 있어요. 그래서 1시간 끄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해 뜰 때까지 계속 꺼놓겠다 라면 이렇게 끄셔도 됩니다. 그래서 1시간짜리 저는 보통 1시간 끄는 거 쓰거든요. 이렇게 1시간 끄는 거 쓰면 다시 이렇게 밝아져요. 그리고 1시간 뒤에 다시 이렇게 스르르륵 다시 색깔이 바뀌니까 이런 사용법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소개시켜 드렸고, 그 컴퓨터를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이게 윈도우 11 버전에 기본에 이런 기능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게 차이점이 뭐냐면 걔는 그냥 딱 특정 시간이 되면 바로 이렇게 색깔을 그냥 팍 바꿔버리는데, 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꿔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컴퓨터 많이 하시는 뭐 직장인분들, 아니면 학생분들, 특히나 이제 밤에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불 다 꺼놓고 밤에 컴퓨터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니까 한번 좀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부탁드리는 건 일주일은 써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쓰다가 꺼보시면 알아요. 그러니까 바로 아, 내 눈이 이렇게 피곤해 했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러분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프로그램이나 뭐 서비스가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